치약부터 바꾸십시오. 바꾸면 달라집니다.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입냄새도 싹 사라져서 대화할 때마다 자신감도 업! 식약처 의약 외품 조선제약 프로폴리스 치약 청정지대울벌의 전국 호주에서 온100% 호주산 프로폴리스 치아 속속들이 침투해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식약처 유 성분으로 잇몸 질환 예방, 충치 예방, 치조 질환 예방, 치은염 예방, 치주염 예방, 치태 제거, 구취 제거. 이를 희고 튼튼하게 하는 효과까지. 신미 효과를 높이니까 인상까지 젊고 화사하게 말할 때마다 향기가 나서. 더 대화하고 싶은 당신 프로폴리스 치약은 비싸다? NO! 식약처 의약 외품 조선제약 프로폴리스 치약 오래오래 쓰시라고 대용량 대통에대통을 더! 기존가 88,000원에서 초폭탄 인하가 49,800원 49,800원 제품 불만족 시100% 전액 반불보자! 빨리 써보세요! 야, 이렇게 개운하고 상쾌한 치약은 전 처음입니다. 100% 호두산 프로폴리스라서 역시 다르네요. 입냄새가 싹 사라지고 레몬 라인 민트향이 음, 너무너무 좋고요 더욱 놀라운 것은요, 치아 색상입니다. 커피, 녹차, 담배 등으로 이가 누런 분들. 아이들면서 점점 더 누래지는 치아도 우유빛깔 하얀 치아로 다시 태어납니다. 젊어지고 화사해지는 비결 조선제약 큐플란트 순 미백치아 시약처 의약외품 허가 완료 치아 뒷면까지 치아 사이사이 말끔 깨끗. 이가 하얘지니까 다들 저보고 예뻐졌대요. 마스크를 하루 종일 써도 입안이 라임민트 향이 너무 상쾌해요. 누런니 심리 효과를 높이고 싶은 분, 나이 들면서 점점 누런니로 신경 쓰였던 아버님도, 입 냄새가 심해 주의 눈치 보셨던 할머니도 구치 걱정 싹 이와 잇몸을 튼튼하게. 입 냄새 때문에 양치를 자주 하고. 껌을 씹고 변해볼 방법 다 써도 그때뿐이었는데, 야 정말 신기해요. 입에서 민트 향이 나요. 너무 좋네요. <laughs> 보세요 심리 효과로 훨씬 젊어 보이는 당신. 아무리 닦아도 이가 누런 게안 없어지던데, 아니 몇번 쓰니까 하얗게 달라져서 입벌리 고스럼도 아무 걱정 없어요. 입에서 향기가 난대요. 오래오래 쓰시라고 대용량 4통에 4통을 더! 기존가 88,000원에서 초폭탄 인하가 49,800원! 49,800원! 빨리 써보세요! 이가 시리고 독한 화학약품 아닙니다! 비싼 치아 미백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이를 닦기만 해도 하얗게! 그 비싼 프로폴리스의 자연 유래 성분과 한방 성분까지, 콜로이드성 이산화 규소, 토코페롤 아세테이트 등 식약처 유효 성분으로 치은염, 치주염 예방, 치주질환 예방, 잇몸질환 예방은 물론 치태 제거까지 올인원. 여기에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강력한 미백 효과, 하얘지지 않는다면 100% 환불 보장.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사람 만나는 게 일인데 입 냄새도 걱정, 누런이도 걱정이었죠. 이젠 큐플란트 치약 덕분에 걱정 없습니다. 진짜 상쾌해요. 하나 깨끗하게 하얗게 치약부터 바꾸십시오. 바꾸면 달라집니다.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둘, 강력하고 확실하게 정정지대. 물번의전구 호주의 서온100% 호주산 프로폴리스. 치아 속속들이 침투해 이를 풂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세! 식약처 기능성 인정 믿을 수 있는 제품. 누런니 심리 효과를 높이고 싶은 분. 나이 들면서 점점 누런 이로 신경 쓰였던 아버님도 입 냄새가 심해 주인 눈치 보셨던 할머니도 구취 걱정 싹. 이와. <목소리도>